자, 볼게요. 주제와 무관한 거 고르면 돼요. 자, 들어갑니다. Natural light. 자연광이죠. 자연광. 자연광은 당연히 햇빛이죠. 태양이에요. 태양이니까 sun이라고 떠올라도 되고 solar 이 단어가 떠올라도 상관없어요. 햇빛은, 자연광 햇빛은 has many health related benefits. 장점이 많다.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죠. And can feel mentally more satisfying as well. 도 그렇다. 그러니까 장점이 두 개가 나왔는데 건강과 관련된 장점도 있고 그 다음에 신체적 건강 말고 이제 정신적인 거에서도 좋은 게 있어요. 왜 그 우울증을 예방해 준다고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햇빛을 많이 쬐면은 우울증을 예방할 수 있다. 반대로 햇빛을 쬐지 않고 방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햇빛이 부족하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올라갑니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세요. A lack of natural light. 햇빛 부족은 has been documented to disrupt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냥 documented를 써도 되고 known도 그냥 많이 써. known. 뭐뭐 한다고 알려져 있다 할 때 그냥 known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documented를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 disturb, disrupt가 나왔죠. disturb, disrupt. 여러분에게 더 익숙한 거는 disturb, 방해하다. 그리고 요거 대신에 쓰는 게 disrupt. 이 단어도 수능에 진짜 많이 나오죠. 그리고 하나 더 interfere with, 방해하다. 뭘 방해? 햇빛이 부족하면은 나쁘다. 방해한다. The body's circadian rhythms. 이게 이제 그 생체 리듬이에요. 인간의 몸의 바이오 리듬이라고 하죠. 바이오 리듬, 생체 리듬. 이게 방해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밤에 잠을 못 자고 낮에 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그 jet lag 걸리죠. 그 미국 갔을 때 여러분 뉴욕에 가면은 jet lag에 걸리게 되잖아. 그래서 낮에는 졸리고 밤에는 잠이 안 오고 이런 거 증상이 똑같아요. 왜? 한국과 미국은 낮과 밤이 거꾸로기 때문이죠. 거의 정반대니까. 자, which are behavioral changes. 근데 이 circadian rhythm이 먼저 설명하는 거야. 변화인데 이 변화는 respond to 빛에 반응하고요. 그 다음에 어둠에 반응합니다. 그 사람의 환경에서. 즉 빛을 많이 받았냐 아니면 반대로 어두움을 많이 받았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의 생체 리듬이 바뀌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 들어가. 1번. 뭐 1번이 답은 아니겠지. By disrupting 방해함으로써 our circadian rhythm을 rhythms를 방해함으로써 a lack of natural light은 햇빛 부족은 can cause abnormal sleep pattern을 유발합니다. 맞는 말이죠. 비정상적이겠죠. And also seasonal affective disorder를 일으킵니다. 자, 계절에 따른, 자, 이 단어 외워. 감정 장애야. 감정 조절 장애라고 합니다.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하면 실제로 감정적으로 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아니면 분노 조절 장애 있죠. 그거 걸리기도 해요. 자, 조심할 게 뭐다. 이거 보고서 애들이 자꾸 아니 이게 왜 나와, 갑자기 effective가 왜 나와? 이거 효과적인이잖아. 이건 E로 시작하고 이런 A로 시작하잖아. 다른 단어야. 그래서 affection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외우세요. 이게 뭐예요? 애정이라는 단어예요. 애정.
또 뭐가 있어? 감정이란 단어야. 감정. 그래서 얘는 뭐다? Affective를 쓰면은 이건 emotional이야. Emotional. 감정이야, 감정. 감정 장애를 일으킨다. 이해됐지? 자, which result in 뭘로 이어져? Multiple symptoms. 여러 가지 증상 such as 예를 들어서 우울증 나왔네. Depression, 우울증. 경제에서는 얘가 이제 경제 공황이에요. 근데 우리 심리학 쪽에서는 우울증이라고 하죠. And lethargy. 자, 이 단어 외워. 이 단어 이번 기회에 확실히 외워. Lethargy가 뭐라고? 무기력증이라는 단어입니다. 무기력증. 근데 이게 이제 심리 쪽에서 많이 쓰는 단어인데 무기력함 또는 무기력증 뭐라고 한다고? Lethargy. Lethargy. 자, 동의어가 inertia가 있거든요. Inertia. 그래서 형용사가 inert가 나와. Inert. 이게 무기력한, 에너지가 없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I'm out of energy. I have no energy. 아무런 힘이 없어. 여러분, 우리 이제 고등학생들 이 lethargy 이거에 많이 걸려 있는 것 같더라고. 애들이 힘이 없어. 왜? 아니, 힘들지 당연히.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주말도 없고 당연히 힘들겠지. 그래서 inertia 이게 동의어니까 꼭 외워두시고요. 이 inertia가 우리 의학 쪽에서는 뭐라고요? 무기력증입니다. 무기력함. 자, 그런데 물리학에서는 뜻이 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물리 관성이에요. 관성. Inertia 이 단어, 이 단어. 이거 두 번째. 그래서 물리 지문에서는 관성이라는 뜻이니까 조심해야 돼. 근데 의학과 관련된 지문에서는 무기력증입니다. 형용사는 inert야, inert. 자, 뭐 관련성 있고요. 자, 괜찮고요. 자, all of this means 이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자, without natural light 없으면 문제가 생기지. Your body will be significantly less productive. 생산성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less energized. 이런 거, 이 less는 얘와 얘를 둘 다 수식하는 거야. 병렬 구조잖아. 그지, 그지? 됐지? 그래서 less productive and less energized. 근데 두 번째 less는 쓸 필요가 없으니까 생략하는 거. Ellipsis. 생략이에요. 해석 잘못하면 안 돼. 아니, 어떤 애가 그러더라고. "어, 선생님, 왜? 아니, 여기는 생산성이 떨어진다고 나쁜 얘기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는 에너지 공급이라고 왜 좋은 얘기가 나와요?" 아니, 그게 아니지. 이 less가 얘도 수식하고 얘도 수식해. 그래야 말이 되지. 그래서 생산성도 떨어지고 에너지도 떨어집니다. 그래야지 그게 맞는 해석이지. 해석 잘못하면 안 돼. 자, 다음 if you can 할 수 있다면 try to change your work environment. 사무실 배치 같은 거, 책상 위치 같은 거 바꾸라는 거야. So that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you are exposed to natural light에 노출되도록 as much as possible. 왜? 햇빛에 노출되는 건 좋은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책상을요 창가 쪽에 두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침대를 창가에 두는 건 진짜 안 좋아. 그건 아니야. 책상을 창가에 두는 게 좋은 겁니다. 왜? 그래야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energized. 에너지 공급을 많이 받으니까. 어? 야, 나 이 단어 보니까 갑자기 우리 편의점에서 배터리를 사잖아. 그때 Disposable battery, 그 한번 배터리 사잖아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거. 그때 그 가장 유명한 브랜드가 바로 뭐야? 에너자이저야. 이 배터리 광고 기억나죠? 에너자이저 뜻이 뭐라고? 에너지를 공급해주다의 뜻이야. 배터리 이름을 참 잘 지었죠. 자, 됐고요. 이제 슬슬 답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4번, 5번 둘 중에 하나가 뭐 답이겠죠, 그럼. 자, uncontrolled natural light는 can lead to distracting. 자, concentration이 집중하는 거죠. 근데 distract는 뭐예요? 그 집중을 방해하는 것이죠. 그러면 방해하는 빛 반사 on screens and surfaces. 뭐야? 자연광 때문에, 햇빛 때문에 여러분이 아이패드로 공부를 할 때 빛이 반사돼서 집중을 방해한다. 이거 나쁜 얘기잖아. 이건 negative란 말이야. 햇빛에 대해서 햇빛을 비판하고 있는 거잖아. 아니지. 이 글의 주제가 뭐야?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자연광은, 즉 햇빛은 artificial light의 반대말이죠. 전등빛 말고 햇빛은, 즉 자연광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야. 이게 주제인데 왜 나쁜 점을 얘기를 해? 집중을 방해한다? 아니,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4번이 답이야. 됐어. 끝났어. 4번이 답이야. 나쁜 얘기 하면 안 돼. 자, if this is 아, 5번 되게 좋다. 왜냐면 이 this가 나와 있죠. 이 this가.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그럼 이것이 뭔지 말해. 자, 내신 시험이라고 생각해봐. 이 this가 말하는 말을 본문에서 찾아 쓰시고 그럼 뭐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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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너의 근무 환경, 여러분의 공부방 환경을 바꿔라. 즉 책상의 위치를 창문 쪽으로 바꿔라 이런 뜻이야. 이거 작문하시오 문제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이 change your work environment의 구체적인 예시를 드시오. 그럼 예시를 떠올려내야 돼. 책상을 여러분에게 작업은 공부니까 책상을 창문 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아니면 그걸 선택지로 줄 수도 있겠지. 이제 너희들 영어 선생님이 작문을 해가지고 선택지에다 줄 수도 있겠죠. 자, 나 같으면 그 문제를 그렇게 내겠어요. 자, 어쨌든 이 this가 얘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즉 4번은 어차피 들어갈 수가 없단 얘기죠. 자, 정답은 4번이에요. 뭐 읽자마자 4번이 답이라고 확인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확인이 되지. 여기서 이 this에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다. 즉 3번 문장과 5번 문장이 연결돼 있다는 얘기는 4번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자, if this is impossible. 책상 위치 옮기는 게 불가능하다면, 사무실 책상 위치 바꾸는 게 불가능하다면, like if you work in an office, 근데 that is windowless. 아니, 사무실에 책상이 없는 저기 창문이 없는 사무실이 있어? 아, 그런 사무실도 있어? 그렇다면 you can buy natural light lamps. 아, 램프 중에도 자연광이랑 똑같은 빛을 내는 그런 램프가 있어요. 팔아요. 근데 좀 비싸긴 해. 자연광 램프라고 해서 더 비싸게 팔아. 근데 몸에는 좋겠지, 당연히. 몸에는 좋겠지. 자, 어쨌든 that simulate 흉내낸다 natural light을. 자, simulate가 무슨 뜻으로 쓴다고요? imitate의 뜻으로 쓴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imitate.
흉내내다. 뭐 copy, copycat, imitate, simulate 다 같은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흉내낸다. 자연광을 흉내내는 전등을 사세요. 여러분은 이제 직업이 공부하는 게 직업이잖아요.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뭐 서서 공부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야, 누워서 공부한다고? 야, 그건 아니야. 누워서 공부하지 마. 그러면은 거북목 되고 허리 나가고 목 나가고 그리고 집중도 안 돼. 니네 맨날 "어, 저요 잠깐만 누워서 공부할게요." 5분 뒤에 뭐 하고 있어? 자고 있잖아. 뻥치지 말고. 누워서 공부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그거 거짓말이야. 그러면 앉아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햇빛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어, 선생님, 저 이 무기력증 되게 심한 것 같아요." 이런 학생들은 100% 햇빛 부족이야. 이해됐지? 그래서 가급적이면 창가에 앉아. 아, 또 창가에 앉아가지고 밖에 지나가는 여학생 쳐다보지 말고, 야이씨. 아, 어차피 학원은 그 시커멓게 다 가려놨지. 아, 학원은 집중력을 도와주기 위해서 창문에다가 검은색을 다 붙여버려. 밖에 안 보이게. 그러니까 햇빛이 더 부족하네. 그럼 산책을 해, 산책을. 밥 먹고 나서 졸리잖아. 그럼 잠깐 햇빛을 좀 쐬. 그래야지 이 무기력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무기력증 영어로 뭐라고? 단어 외워. lethargy, lethargy. 하나 더 뭐라고? inertia, inertia. 이거 진짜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아니, inertia가 나올 것 같아, 난. 이거 이 lethargy보다는 inertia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더 높거든. 이거 좀 외워. 아, 느낌이 쎄하다니까. 이거 나올 것 같다니까. 야, 속는 셈 치고 한번 외워봐. 나올 것 같다니까. 자. <laughs> 또 단어 뭐 있어? 답은 이미 골랐고 답 뭐 있어? 또 단어 뭐 있어? 단어. Disrupt. 혹시 몰랐던 친구들은 자, disturb 방해하다. 그 호텔 방에 써 있잖아. Do not disturb. 이게 카드가 있어. 이거를 문에 딱 걸어놔. 무슨 뜻이야? 그 호텔 메이드들이 청소하러 막 이렇게 노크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걸려 있으면 노크를 안 해. 그날은 청소를 그냥 안 해버리는 거야. 아, 걱정하지 마. 혹시 청소가 필요하면은 카운터에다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0번 누르면 되잖아. 호텔 프론트 데스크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청소해달라고 나중에 요청을 하면 돼. 뭐 이게 밖에 나갈 때. 됐죠? 그래서 disturb 방해, 그리고 disrupt 이것도 방해, 그리고 interfere with 이것도 방해. 방해라는 세 단어는 당연히 알아야 되고, 자, circadian rhythm 이것도 외워두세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바이오리듬이다. 이것은 햇빛을 받는 양에 의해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어. 요거를 자꾸 애들이 헷갈려 한다니까? 아니야. affection이야. 그러니까 명사로 effect잖아. 영향 효과. 근데 이 단어와 전혀 상관없는 affect가 있어. Affect가 동사로 영향을 미치다 의 뜻이 있지. 동사로. 근데 명사로 affection은 따로 있는 단어다. 명사로 affection이 뭐라고? 애정 또는 감정이라는 단어다. emotion. 그래서 emotional disorder, 감정 조절 장애가 되는 거예요. 단어 헷갈리면 큰일 난다.
Depression 우울증 뭐 이건 쉬운 단어니까 됐고 경제 공황이라는 뜻으로도 많이 써요. 그래서 The Great Depression in 1930s 1930년대가 경제 대공황이었어. 1차 대전하고 2차 대전 사이에 역사 시간에 배웠지, 세계사? 안 배웠다고? 어, 알았어. 자, <laughs> reflection 빛 반사되는 거 됐고 나머지 assimilate가 흉내내다의 뜻인 거는 뭐 당연히 알고 있겠죠. 자, 여기까지. 여기서는 무기력함이라는 단어를 줬는데 실제 수능에서는 11월 달 시험에서는 이거 단어 안 줄 수도 있는 거잖아. 외워둬야지 그럼. 자, 여기까지. 4번이 답인 건 너무 쉬웠어.